네, 이번 시간에는 정적분의 활용으로서 넓이와 부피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적분의 활용. 자, 정적분 자체가 어떤 실수가 된다 그랬었죠. 계산 결과가. 그 실수인데 그게 넓이와 좀 우리가 배운 넓이와 좀 관련이 있다. 그래서 넓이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런 표현을 사용했었죠. 자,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수투 과정에서 기본적으로 정적분이 뭐 x축과 이루는 넓이 아니면 두 곡선 사이에 이루는 넓이 뭐 이런 것들을 다 이미 배웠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가볍게 점검을 하고요. 자, 첫 번째 다뤄볼 거는 <clears throat> 곡선과 x축 사이의 넓이. 이 곡선은 이제 대부분 뭐 다항함수가 아니고 초월함수겠죠. 곡선과 x축 사이의 넓이를 구할 때, 자, 즉 x축이 이렇게 있고, 자, 도형이 어떤 도형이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이렇게 a부터 b까지 넓이, 자, 이거 자체, 이 넓이 자체가 얘를 fx라고 한다라면 이거 배웠던 거죠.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로 계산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배웠던 거고, 자, 요게 이제 만약에 x축이 이렇게 있는데 위아래가 이렇게 반복이 된다라면, 자, 여기는 정적분의 계산 결과가 a부터 c까지는 플러스가 되지만 c부터 b까지 정적분의 결과가 마이너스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fx의 x축과 이루는 넓이를 구하라 그러면 여기는 정적분을 해서 그냥 그대로 플러스로 가져가면 되지만 c부터 b까지 정적분을 하면, c부터 b까지 정적분을 하면 마이너스 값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거기다 마이너스를 붙여서 플러스로 만들어야 넓이가 되겠지. 그래서 이걸 한꺼번에 쓰시면 기호로는 이렇게 쓰겠지. A부터 B까지 한 방에 접근할 수는 없지만 기호로는 절대값, 즉 얘를 이렇게 X축에 대칭시켜서 양수로 만든 이 넓이를 똑같이 사용하겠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우리가 뭐 수투에서 했던 내용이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게 곡선과 Y축 사이의 넓이도 미적분에서 좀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 곡선과 Y축 사이의 넓이. 자, 우리 마찬가지로 지난 영상에서 배웠던 것처럼 <clears throat> 자, 얘를 이렇게 b-a라는 이 구간을 n등분해서 우리가 직사각형의 넓이로 근사시켰던 거죠. 저 정적분의 값을. 그런 것처럼 y축에서도 똑같은 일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자, y축에서도 어떤 도형이 자 이렇게 가고 있는데 우리 얘를 x는 하고 정리를 합니다. X는 하고 정리하면 여기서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넓이를 계산하는데 이게 n토막 내서 n개의 직사각형 넓이를 가지고 구하면, 자, 가로는 이렇게 한 칸 한 칸씩 나오겠지. 가로에다가 높이가 이제 x축의 x좌표의 값이 높이가 되겠죠. X좌표의 값이.
그래서 이쪽은 양수가 되고 이쪽은 x좌표가 음수잖아. 그러니까 이쪽은 넓이가 마이너스가 나오고 이쪽은 플러스가 나오는 거지. 여기서 플러스가 나오고 여기서 마이너스가 나오는 것처럼. 그래서 이것도 integral, 자, a부터 B라고 하면 a부터 b까지 자, 적분을 y에 대해서 해야 되고 얘는 x를 적분해야 되는 거지. 근데 이 x가 gy라는 거지. Gy. 그러니까 gy, y에 대한 식이라는 뜻이야. 이렇게 y로 정리하고 나서 y에 대해서 적분하는데 플러스 마이너스가 교차할 수 있으니까 절대값을 씌워서 계산하시면 충분히 계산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y축으로 있는 넓이는 y축과의 교점을 찾아야 되고 먼저 그 다음에 그 식을 x는 하고 정리해서 적분 변수를 y로 바꿔줘 계산하면 뭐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개의 곡선이 이루는 도형의 넓이도 우리가 똑같은 값으로 일단 교점을 찾아야 되겠죠. 자, 이렇게 곡선과 이런 곡선, 자, fx와 gx로 이렇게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찾아라. 그러면 위쪽에서 아래쪽을 뺀다면 똑같은 거죠. 자, 위쪽에서 아래쪽을 빼고 먼저 항상 교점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교점을. 자, 그랬을 때 얘도 마찬가지로 절대값을 씌우면 항상 양수로서의 의미가 정적분이 나타나기 때문에 두 곡선 사이에 이룬 넓이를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고요. y축과도 마찬가지겠죠. y축과도 <clears throat> 두 곡선 사이의 넓이. 자, 그러면 이제 만약에 이렇게 지나가는 얘를 뭐 x는 gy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지나가는 x를 뭐 fy라는 이 두 개의 식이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만나는 넓이는 이게 이제 x에 대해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교점을 찾은 다음에 교점을 또 마찬가지로 교점에 이번 이제 y좌표가 필요하겠지. 자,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한다면 원래는 오른쪽에서 왼쪽을 빼줘야 이쪽에 양수인 넓이가 나올 건데 이게 지금 교차하고 있잖아, 오른쪽 왼쪽이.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뭘 빼든지 x에 대해 정리한 fy에서 gy를 뺀 다음에 y에 대해 적분하고 뭐 양끝값을 적어주면 된다. 실제 계산은 항상 오른쪽에서 왼쪽을 빼는데 그림을 추측할 수 없다라면 일단 빼서 넓이, 그 정적분의 값이 양수가 나오면 그대로 걔가 넓이가 될 거고 오른쪽에서 왼쪽을 잘 뺀 게 되겠죠. 자, 그러나 <coughs> 넓이를 의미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서는 일단 강조하고 싶은 게 역함수와 관련된 넓이야. 역함수와 넓이와의 관련성, 정적분에서 역함수와 뭐 정적분 이렇게 제목을 달아볼게. 자, 먼저 첫 번째 Y는 fx와 자, y는 fx를 제시를 하겠죠. 그 다음에 역함수를 y는 gx라고 했을 때, 자, 둘이 두 개의 곡선이 만나서 생기는 도형의 넓이를 구해라. 역함수와 원래 함수가 만나서 생기는 도형의 넓이를 구해라. 그럼 일단 우리는 대부분의 경우 역함수를 구할 수 없는 경우가 많다고 그랬죠. 그래서 y는 x라는 직선에 두 원래 함수와 역함수가 대칭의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칭성을 이용해서 생각하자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자, 교점을 먼저 찾아야 되는데, 자, 여기가 A라고 하고요. 여기가 B라고 하면 <clears throat> 증가함수의 경우에 역함수는 당연히 이렇게 y는 x에 대한 대칭의 모양을 갖추게 되겠죠. 그래서 이 사이의 넓이를 구하라는 건데, 우리는 이거를 구하지 않더라도 빨간 도형과 원래 fx와 y는 x와의 교점을 찾아서 두 배를 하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둘의 교점 뭐 A, B를 찾고 fx에서 자, fx가 위에 있다면 이렇게 빼주면 되겠죠. 이렇게 계산을 하면 이게 역함수와 원래 함수가 이루는 두 도형이 만나 생기는 도형의 넓이를 이렇게 fx가 주어져 있을 때 역함수를 구하지 않고도 간단하게 이렇게 x와의 교점을 찾아서 대부분의 경우 이제 증가함수의 경우에 fx와 역함수 f inverse x 사이의 교점은 반드시 y는 x 위에 있다 이렇게 배우셨죠. 그래서 여기 연립을 이렇게 하라는 얘기지. 이렇게 해서 나온 교점을 찾아서 fx 빼기 x를 적분한 다음에 두 배 해주면 역함수와 원래 함수가 이루는 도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고요. 자, 두 번째 케이스로는 이제 아예 이렇게 나오는 거죠. A부터 B까지 fx dx도 구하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응되는 fa, fb, 그 다음에 역함수를 편의상 gx라고 놓을게요. Gx, dx의 넓이를 더해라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물어봤다고 하면 먼저 자, y는 fx를 생각해 볼게. 자, y는 fx는 자, 대칭성을 생각하기 위해서 y는 x라는 기준선을 먼저 잡고, 자, fx가 이런 형태로 증가하는 그래프라고 합시다. 자, 그랬을 때 a부터 b까지, 자, a를 여기 정도 잡고, 자, b를 여기 정도 잡았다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 정도 잡았다면, 자, 첫 번째가 의미하는 정적분의 값은 a부터 b까지 fx 돼 있으니까 바로 이 부분의 넓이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가 함수값이 fa를 찍게 되고 여기가 fb가 되겠지. 자, 그런데 이제 역함수에 있어서는 적분 구간이 fa부터 fb라고. 자, 그러니까 이 점을 대칭을 시키면 y는 x 대칭을 시키면 이 점이 여기쯤 오겠죠. 그다음에 이 점도 이렇게 y는 x 이렇게 대칭을 시키면 이 정도 오나요? 자, 이렇게. 그래서 그 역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상상해 보면 조금 잘못되긴 했지만 뭐 이런 형태로 대칭이 안 되네. 어느 정도 대칭이 돼야 그림이 또 잘 보일 건데. 자, 이런 형태로 갔다고 합시다. 조금 틀리더라도 이해하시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좌표가 FA가 되고 반대로 여기 있는 좌표가 FB가 되겠죠. 자, 그래서 결국 역함수가 물어보는 넓이는 이 넓이가 되는 거죠. 이 넓이가. 자, 그런데 이거를 원래 함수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자, 그림은 대칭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역함수가 x축과 이루는 넓이는 원래 함수가 y축과 이루는 넓이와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 그래서 이 빨간 부분이 이쪽으로 채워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개의 넓이를 더하면 이렇게 요만큼의 넓이가 되겠죠. 근데 이 넓이는 큰 사각형에서 작은 사각형을 빼주면 되겠지. 그래서 FB와 그죠? 함수값과 여기 함수값과 여기 길이 B를 곱한 값에서 가로 곱하기 세로를 빼야 되겠죠. FA 곱하기 A를 빼면 저 넓이가 구해지고, 만약에 이 넓이만 물어본다라면 이걸 구하고 넘겨서 빼주면 되겠죠. 왜냐면 fx가 제시될 거기 때문에 이 넓이는 우리가 구할 수 있겠지. 자, 따라서 이걸 봤더니 역함수는 이렇게 B와 FB 윗끝의 값이 BFB 윗끝끼리 곱하고 아래 끝끼리 곱해서 빼면 원래 함수와 역함수가 각각 이루는 반드시 함수값이 서로 대응을 할 때만 계산하는 거야. 이런 형태로 구해지면서 윗끝끼리 곱하고 아래끝끼리 곱해서 빼면 이 넓이를 쉽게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잘 기억을 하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치환적분을 배웠기 때문에 자, integral 만약 이렇게 역함수, 자, fx가 있고 f의 역함수를 g라고 했을 때 만약에 gx의 이렇게 넓이를 물어본다라면 역함수를 구하기 곤란한 경우에는 실제로는 이렇게 계산을 하셔도 돼. 자, 우리가 gx를 t라고 치환을 합니다. 근데 역함수의 관계에 의해서 f라는 함수에다는 t를 집어넣으면 x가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를 양면을 미분하면 f'(t) dt가 될 거고 얘는 1이 되고 dx 이렇게 되겠죠. 그죠? 1이 되고 dx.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dx를 f'(t) dt로 바꿀 수 있다는 뜻이지. Dx를 f'(t) dt로 바꿔주시고 gx를 t라고 했으니까 여기 t가 남겠죠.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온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x가 a일 때 t는 ga가 되고 x가 b일 때 t는 gb가 되겠죠. 자, 이렇게 바꾼다라면, 자, 다시 얘를 정적분이니까 정적분은 어차피 피적분 함수의 변수에는 관계가 없잖아. 그래서 이걸 다시 x f'(x) dx로 바꿀 수 있겠지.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어떤 역함수가 어떤 구간에서 이룬 넓이를 구하고 싶으면 그 윗끝 아래끝을 GA, GB로 바꿔주시고 GX라는 역함수 대신에 XF'X를 구하면, XF'X를 구하면 그 넓이를 대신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근데 XF'X는 우리가 잘 생각해보면 상황에 따라서 부분 적분을 할 수 있겠지. 얘를 적분하고 얘를 미분하고 이렇게. 그러면 그 값이 f라는 함수만 제시됐다라면 역함수가 이룬 넓이를 이렇게 구할 수도 있고, 아까 그 공식은 기본처럼 생각하시고 꼭 외우셔야 된다는 얘기야. 윗끝끼리 곱하고 아래끝끼리 곱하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너무 간단하게 1부터 2까지 fx dx와 그 역함수 f inverse x라고 쓸게요. 얘가 이렇게 f1부터 f2까지 이룬 넓이를 합을 구해라. 그럼 반드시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이렇게 둘을 곱한 값에서 아래 끝을 곱한 값을 이렇게 뺀 값이 그들의 넓이의 합으로 등장을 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 자, 이 역함수 관련된 문제들은 꼭 좀 잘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활용을 해서 이제 어떤 입체 도형의 부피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부피까지 입체 도형. 이 입체 도형은 정확하게 우리가 배운 것처럼 기둥이나 뿔이어도 좋고 그렇지 않더라도 모양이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기둥 뿔 모양이 아니다 하더라도 우리가 저 부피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보겠다는 얘기야. 자, 어떤 닫힌 구간 A, B에서 연속이어야 되겠죠. 연속인데 X좌표가 X인 점을 반드시 찾아냅니다. 자, X좌표가 X인 점을 지나고, 그 입체 도형을 X축에 수직인 평면으로 자를 거야. 수직인 평면으로 자르면 그 잘린 면이 나오겠죠. 그 자른 단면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다면, 자른 단면 넓이를 구할 수 있다면 그 넓이를 우리가 보통 편의상 넓이 따서 SX라고 합니다. X에 관한 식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때 그 입체도형의 부피를 V라고 할게요. 그 V는 자, 결론부터 쓸게요. 그 입체도형의 길이, 제일 시작하는 부분을 A라고 끝나는 부분을 X좌표를 B라고 했을 때 저 단면의 넓이를 A부터 B까지 적분해주면 된다. 자, 이런 내용인데, 자, 이게 무슨 말인가? 자, 여기 X축이 있습니다. 어떤 도형이, 자, 뭐 정확히 생기진 않았어. 이렇게 좀 휘어 있어, 이렇게. 그런데 그런 도형을 이렇게 X축에, 자, 뭐 내가 이제 X좌표 설정하는 거지. 자, 여기를 뭐 0으로 설정한다. 이 도형을 갖다 놓는 거죠, 이렇게. 그랬을 때 이 도형의 길이가 나오겠지. 그 길이를 뭐 A라고 했을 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때 내가 어떤 임의의 어떤 X라는 점을 찾아. 그래서 여기 이렇게 수직인 이렇게 평면으로 자르겠다는 얘기야. 자르면 이렇게 잘린 면이 나오겠죠. 자, 그랬을 때 이 잘린 게 만약에 이렇게 원으로 일정하게 나타났다. 원이라는 넓이가 나와서 이 넓이를 x에 대한 식이 x좌표니까 x에 대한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면, 자, 어떤 점을 잘라도 다 이렇게 원이 나오는 거라고. 그 도형이 일정하게. 자, 그럴 때는 이 기둥이겠지. 자, 얘를 우리가 이렇게 마치 기둥처럼 바로 원기둥을 더해가듯이 계속 여기서부터 더해가면, 우리 정적분에서 했던 것처럼 더해가면 이 부피가 나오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얘는 0부터 A까지 저 단면의 넓이를 구해서 적분을 하면 우린 저 넓이를 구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겠죠. 그래서 하나 예를 들어보면, 자, 예를 들어보면 우리가 그 원뿔의 부피를 한번 구해보고, 원뿔의 부피. 자, 원뿔의 밑면에 반지름을 R이라 하고 그 다음에 높이를 H라 했을 때, 자, 이런 원뿔의 입체도형, 원뿔의 부피를 구해보려면, 자, 이렇게 편의상 이렇게 원뿔의 꼭지점을 X좌표 0인 점에 갖다 놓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원뿔이라고 합시다. 자, 그랬을 때, 요 높이가 H라고 그랬죠. H. 그러니까 여기에 높이가 H가 되겠지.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 어떤 아무 좌표, 여기를 X쯤이라 생각하고 이렇게 자르면, 평면으로 자르면, X축과 수직인 평면으로 자르면, 항상 원이 나오겠죠. 원이. 저 원의 넓이를 우리가 SX라고 할 거야. 그럼 그 SX를 구하려면, 반지름을 알아야겠죠. 반지름을. 자, 그럼 이제 저 반지름을 R과 H 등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되겠죠. R과 H 등으로. 자, 그러면 이제 여기가 반지름이 R이잖아. 그러니까 이 직각삼각형과 이 직각삼각형의 닮음을 이용해야 돼. 닮음을 이용해서, 자, 비례식을 한번 세워볼게요. X일 때 요 반지름을 네모라고 하면 H일 때는 R이라 쓸 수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네모는 뭐가 됩니까? H분의 RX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저 원의 넓이는 파이 R의 제곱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여기 R이죠. 그러니까 H의 제곱이 올 거고 R 제곱이 올 거고 X 제곱이 이렇게 오겠죠. 자, 단면의 넓이 알았으니까 우리가 하려면 뭐 끝에서 끝까지 0부터 H까지, 이 길이가 H잖아. 0부터 H까지 H의 제곱분의 파이 R제곱 X제곱을 적분하면 된다는 얘기죠. X에 관해서. 자, 그래서 적분을 할게요. 자, 적분을 하면 자, H의 제곱분의 파이 R제곱은 다 뭡니까? 상수겠죠. H의 제곱분의 파이 R제곱은 상수가 되고, 저기가 X제곱을 적분하니까 3분의 1 X의 세제곱이 될 거고, 자, H를 대입하면 3H의 제곱분의 파이 R제곱의 H의 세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H 두 개가 약분되고, 우리가 알고 있는 3분의 파이 R제곱 H, 아, 밑넓이가 파이 R제곱이죠. 파이 R제곱 곱하기 높이, 뿔은 3분의 1이 붙는다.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배웠던 이 공식을 이렇게 정적분을 이용해서 이런 원뿔의 입체도형 원뿔의 부피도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네. 시험 문제 뭐 가장 많이 나오는 거, 한 문제 정도 나오는 거, 그런 도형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기둥이 있습니다. 원기둥. 자, 원기둥이 있는데, 자, 여기 높이를 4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반지름을 여기를 2라고 할게요. 여기도 4, 여기도 4인 이런 원기둥이 있다고 합시다. 자, 걔를 이렇게 여기 있는 지름을 지나면서, 여기 있는 지름을 지나면서 여기 바닥과 60도의 각을 이렇게 자른 거야. 바닥과 이렇게 60도의 각을 이루게, 즉 이렇게 간 이 각이 60도가 되게 자르면, 자, 여기 이렇게 작은 입체도형이 하나 생기겠죠. 작은 밑면이 반원이면서 솟으면서 이렇게 비스듬한 입체 도형이 하나 생길 건데, 그 입체 도형의 부피를 구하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길이가 다 나왔습니다. 구체적으로. 자, 그럼 이제 이거를, 이 도형을 좌표축으로 가져가는 거야. 그래서 이제 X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르겠지. 그죠? 그래서 그거를 그리기 위해서, 자, 그림을 좀 보기 좋게 X축을 좀 이렇게 비스듬하게 잡을게요. 그래야 그림이 좀 편하게 잡히니까. 자, X축, Y축 원점 잡으시고, 여기 있는 이 반원을 그대로 이렇게 가져옵니다. 그럼 여기가 저기가 2니까 여기 길이는 4겠죠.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밑면이고, 밑면이 이렇게 좀 쓰겠죠. 자, 이렇게 썼다고 합시다. 이렇게. 자, 이렇게 쓴 이런 도형이 있을 때, 자, 내가 편의상 어떤 점을 이렇게 x라고 잡습니다. 이 길이를 x라고 잡으면, 그 다음에 그 도형이 서 있는데 여기 이렇게 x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르라는 얘기야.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잘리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서 자른 도형이 이렇게 나오겠지. 여기 밑면 그림이 조금 이쪽이 잘 처리가 안 돼 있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자, 그럼 요 길이가 x야. 그지? 자, 근데 우리 이제 여기 뭐 이렇게 들어가면 밑에 원에서 만났으니까 여기 반원이잖아. 그럼 여기가 4, 아, 2겠죠. 2 인가요? 2? 반지름이니까. 반지름이니까 2겠죠. 2. 자, 2가 될 거고, 이 사이각이 60도고 지금 이 삼각형이 지금 이 삼각형으로 봐주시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이 길이를 표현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가 2고 여기가 x니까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루트 4-x제곱이 될 거고, 자, 60도니까 여기 90도잖아. 그죠? 1대 루트 3이죠. 그러니까 이 높이는 루트 3의, 루트 3배가 되겠지. 밑변의 루트 3배 이렇게. 그래서 이제 우리 단면의 넓이 SX를 표현할 수가 있겠죠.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하시고, 밑변이 루트 4-x제곱이고 루트 3 곱하고 다시 루트 4-x제곱 높이를 이렇게 곱해야 되겠죠. 그래서 정리하시면 2분의 루트 3에 4-x제곱이 되면 알 수가 있겠죠. 자, 얘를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적분해주면 0부터 2까지 적분한 다음에 2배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2배 0부터 2까지, 2분의 루트 3을 빼도 되겠죠. 그래서 약분되고 루트 3만 곱해주시면 되고 4-x제곱을 적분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루트 3 빼주시고 적분하면 4x가 되고 마이너스 3분의 1 x의 세제곱 0부터 2까지니까 루트 3에 8 마이너스 3분의 2 루트 이렇게 나온 거예요. 3분의 1 루트가 아니라 3분의 8이 되겠죠. 3분의 8이. 8 마이너스 3분의 8이니까 3분의 16에서 3분의 8을 빼면 3분의 8이 남나요? 아, 그래서 3분의 아닌데 3분의 24에서 8을 빼니까 3분의 16이 남죠. 그래서 3분의 16 루트 3이구나. 이렇게 어떤 도형이 나오든지 그 도형을 내가 편하게 x좌표를 잡아서 그 자른 단면을 구할 수 있게 저렇게 내 스스로 좌표축을 설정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설정해서 입체 도형의 부피를 구하는 것 정도까지 한 문제 정도 풀어봤습니다. 자, 수고들 많으셨습니다.